인사이트 전준강 기자. 한국 올림픽 야구 대표팀의 도쿄 여전히 4위로 마무리됐다. 금은동 메달이 아닌 4위에게도 뜨거운 박수가 쏟아졌던 이번 올림픽이지만 야구 대표팀은 예외다. 많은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김경문 감독에게 비판이 집중된다. 야구 대표팀이 직면한 문제의 근본 원인이 감독이라는 시각이 지배적이다. 야구 팬들은 김 감독에게 크게 세 가지 문제가 있었다고 보고 있다. 강재민 투구, KBSN 스포츠 질, 강재민 투구, SBS 스포츠 질, 이해할 수 없는 선수 선발, 엉망이었던 투수 운영, 그리고 수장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발언을 했다는 비판이다. 먼저 김경문 감독은 대표팀 엔트리 발표 때부터 큰 비판을 받았다. 올 시즌 최고의 불펜 투수인 한화 이글스 강재민, 최고의 이루수인 정은원을 선발하지 않아 논란이 됐다. 거포 최정을 엔트리에서 제외한 것도 도마 위에 올랐다. 최초 선발됐던 한현희가 문제를 일으켜 퇴출됐을 때 역시 강재민을 뽑지 않아 질타를 받았다. 이루수 박민우도 퇴출된 상황서 전문 이루수가 아닌 리그 평균 자책점 8점대 투수를 뽑아 비판이 쏟아졌다. 타격만큼 수비도 뛰어난 전문 이루수 정은원, SBS 스포츠집, 단기대회에서 투입해야 할 불펜투수를 거의 뽑지 않고 선발투수를 다수 뽑은 것도 지적을 받았다. 선발투수의 경우 경기 중간에 올라오는 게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적응을 잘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다. 11명의 투수 중 불펜투수는 단 4명이었다. 그래서 조상우가 전체 7경기 중 6경기에 출전해 146구를 던지는 참사가 일어났다. 투수진 운영도 팬들은 최악이었다고 입을 모은다. 일본전 고우석의 멘탈이 붕괴됐을 때 교체하지 않은 점. 불펜으로는 나서지 않는 원태인을 위기 상황에 올린 점. 낮 경기에서는 성적이 좋지 않은 김민우를 정오 경기 선발로 기용한 점. 그리고 8회에 나서면 흔들리는 오승환을 8회에 올린 점이 문제로 지적됐다. 고우석은 이 실수 이후 멘탈이 흔들렸지만 감독은 말로 에도 교체하지 않았다. KBS2 '조상우의 거듭된 연투'는 키움 히어로즈 팬들의 반발까지 부를 정도였다. 마지막으로 김경문 감독의 인터뷰도 논란이 되고 있다. 한일전 패배 후왜8회에 투수 교체를 단행하지 않았냐는 질문에 내일 경기를 생각했다 라고 말했다. 이기면 내일 경기를 생각할 필요가 없었지만 총력을 다하지 않았다고 실토한 셈이 됐다. 조상우는 6경기에서 146구를 던졌다. KBS 2. 미국 전 패배로 결승에 오르지 못한 뒤에는 금메달 못 따게 된거 아쉽지 않다고 말해 논란을 자처했고 동메달 결정 전 패배 후에는 우승하려면 좋은 선발을 빨리 만들어야 하지 않나라고 말했다. 선수단의 사기를 끌어올리지 못하는 수준의 인터뷰라는 비판이 쏟아졌다. 동메달 결정 전 패배 후 발언은 참사의 책임을 선발 투수에 돌리는 거 아니냐는 지적이 쏟아졌다. 이 밖에도 문제는 있었다. 이루수가 부족해. 삼루수 황재균을 기용하는 부분. 일할 때 타율을 보였던 오제일 양이지의 타순을 변경하지 않은 부분. 일루수로 출전하면 타격의 부담을 느끼는 김현수를 일루수로 기용한 부분 등이 팬들의 비판을 받았다.